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형식을 빌어 유세 아닌 유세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과거 이와 같은 비례대표제 선거운동 방법에 관해 몇 차례 합헌 결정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2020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가 병립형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변경되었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제도에 부수되어 있던 비례대표 국회의원 제도가 독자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전국적인 정책을 주된 논제로 다루는 정책 위주의 신생정당, 다수 대표제에서 국회 입성이 어려웠던 사회적 소수 의견을 반영하는 소수 정당이 대의제 체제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비례대표 제도의 본질적 변화에 맞추어 공직선거법상 선거운동 방법에 대한 규제도 개선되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현행 공직선거법 규정들에 대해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을 제기해 위헌 여부에 대한 판단을 받아볼 것입니다. 위헌 소송과 별개로 기호 9번 조국혁신당은 다른 정당들에 비해 9가지 선거운동을 하지 못해도 나라를 구하겠다는 심정으로 선거에 임할 것입니다. 헌법소원의 결과는 선거 이후에나 나올 것이고 조국혁신당은 지금 선거법을 준수하며 선거운동에 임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조국혁신당의 마이크가 되어주시고 현수막이 되어주시고 유세차가 되어주시길 호소드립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